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서초구 방배동입니다. 방배동의 엘리시아라는 다세대 주택인데요. 요거 이천이십오 년도 사건입니다. 작년 사건이에요. 공급은 이십칠 평형입니다. 전용은 십육 점 구 평, 열일곱 평이고요. 지분은 아홉 평을 가지고 있네요. 다세대 주택. <clears throat> 요거 주차장도 일 층에 반듯하게 잘 갖춰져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있는 준신축, 준신축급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요거 작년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오일 날 기입 등기되고 뭐 오월 오일 한 전후에 감정평가된 게 구억이었어요. 여기 한번 유찰되고 이제 칠억대까지 떨어지니까 방배동 빌라 방 세 개, 욕실 두 개 가지고 있는 엘리베이터도 있는 게 전용 십칠 평짜리 방 세 개짜리가 칠억 이천까지 떨어졌으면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생긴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메리트가 충분히 생겼어요. 위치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배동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신 서래마을에, 여기가 서래마을입니다. 서래마을 일대 주변. 제가 여기 있는 영상 하나 만들어, 만들어 드렸죠. 그죠? 지금 만들어 놨고요. 지금 여기는 방배동 내방 서리풀 공원 지나와 가지고요. 서초역에서 서리풀 공원 터, 터널 넘어서 오고 저 서리풀 공원도 개발이 됩니다. 개발이 되고 내방역을 도보로 약 한 십 분 거리 내에 이용할 수 있는 여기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내방 이수역 우측에 있는 지금 디에이치 방배요. 디에이치 방배. 이 물건도 이게 재개발한 겁니다, 여러분. 이거 재개발한 거예요. 재개발해 가지고 이렇게 변화가 된 겁니다. 그리고 또 재개발 지역이 여기에 재개발 지역이 있죠. 포레스트, 포레스트 자이. 예, 여기 현재 <clears throat> 아파트 재개발로 해가지고 공사 지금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공사하고 있는 데고요. 지금 방배 이 일대 방배자이, 예, 이거 주택 재개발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게 내방역 여기 롯데캐슬 아이파크 앞 밑에 보면 여기에 여기 또 주택 재개발하는 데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도로 경매건이라서 아, 참 메리트 있어요. 도로도 여러분 그 입주권 나옵니다. 토지 및 건물 소유자이기 때문에요. 입주권 나와요. 근데 이게 지분입니다. 지분. 도로 지분이라서 이 부분은 제가 영상을 만들지 않고 이런, 이런 물건들은 사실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다지 매력을 못 느끼겠고요. 지금 여기 있는 요 물건 경매 나왔습니다. 지금 요 방배 본동 일대에요. 지금 재개발한다고 동의서 징구하고 있고 바람은 슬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일대가 이제 과거에 주민들은 재개발이라 그러면 지금 여기도 지금 재개발된 거거든요. 래미안 원페를클 뭐 이름 뭐, 뭐고 이거? 아, 이거 원, 원페를라 아파트 이름 되게 어렵네. 여기도 주택 재개발한 거예요. 방배동 주택 재개발해가지고 명칭은 재건축이 됐지만 어차피 도정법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사업 방식이나 그런 거 똑같습니다. 이것도 재개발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방배 본동, 본동 일대에 지금 재개발 동의서 징구하는 부분들이 사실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그런 부분까지도 조금 생각을 하고 실수요 내집 마련으로 경매를 했어요. 조금 더 저렴하게 잘 취득을 하고 있다가 뭐 재개발 바람까지 불어가지고 가격도 올라가면은 뭐 말 그대로 성공된 재테크가 되는 거죠. 그죠? 지금 이 물건입니다. 육 층 물건이고요. 백일 동 엘리베이터 있는 육 층입니다. 육 층 육백이 호 라인 물건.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방 하나, 둘, 안방, 안방, 방 세 개, 거실, 주방 분리형 별도. 요게 이제 발코니가 확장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요 육백일 호하고 육백이 호하고 다릅니다. 육백일 호, 이 호 달라요. 요거는 제가 수임 연락 와서 수임 되는 분한테 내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일 호보다는 육백이 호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서 육백이 호가 좋은 물건이에요. 안전한 물건입니다. 이 물건에 이렇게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이게 베란다 발, 발코니 확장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 한 실평수가 두세 평 정도로 덜 클, 클, 한 세 평 정도, 약 세 평 정도 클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약 실평수가 열아홉 평에서 스무 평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네 식구 사는 데는 사실 아무 문제 없거든요. 자, 요런 내용으로 보고 이 물건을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 오월달에 준공 떨어진 겁니다. 이제 칠 년차 가는, 칠 년차 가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단지형 다세대입니다. 십칠 평이지만 확, 발코니 확장형으로 해가지고 실평수가 약 열아홉 평에서 스무 평 가까이 된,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정확하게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오월달에 준공 떨어졌고요. 자, 소유주분 점유하고 계십니다. 소유주분 점유하고 계시고 저당 금액 크죠? 그죠? 십억입니다. 청구 금액은 약 팔억이었는데 금액이 무거워요. 그래서 이런 소유주분 상대로 해가지고 뭐 관리비 미납금, 이건 공용관리비 뭐 한 십만 원 정도는 있을 겁니다. 공용관리비에 대한 부분 있지만, 예, 그 부분 또 확인 좀 해야 되겠고, 예. 그리고 이제 소유주분 상대로 해서 명도 처리를 해야 됩니다. 오히려 주인 살고 있는 집에 이런 명도가 더 힘듭니다. 그게 명도가 더 힘들어요, 여러분. 내가 지금 오늘 지금 새벽에 우리 애 그 일본 갔다 와가지고 <laughs> 연착되는 바람에 인천공항에서 버스가 없어가지고, 공항 버스가 없어가지고 인천공항 갔다 지금 태우고 오고 잠을 깨, 깨버리는 바람에 지금 새벽 네 시 칠 분입니다. 오늘 일월 십사일에. 조금 있다가 내 또 저쪽에 그 <clears throat> 명도 하나 마무리가 오늘 이사 나가는 게 있어가지고 명도 현장 가가지고 열쇠 바꾸고 명도 마무리 해주러 좀 나가야 됩니다. 나가야 되는데 새벽에 잠 깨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자, 방배본동에 준신축급 엘리베이터 있는 다세대 주택이면서 육 층 전망도 높은, 높은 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높은 층에 있는 물건이고, 요 물건은 좀 유심히 잘 실입주 개념으로 잘 생각하셔가지고 입주를 하시고요. 저기 주변처럼 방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지역 아파트들을 좀 한번 볼까요? 음, 여기서 이래 보면 안 되지. 여기서 들어가 봐야지.
거기 아파트 가격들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주 비싸요. 지금 방배 본동 빌라의 가격은 여러분 현장 가가지고 빌라는요 case, case by case가 너무 다 틀리기 때문에 현장 가서 수임받고 현장 가서 조사를 해야 될 부분이지, 어, 가격이 얼마고 뭐시고 이런 부분들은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수임 내신 분들한테 제가 진행해 드리는 걸 하고요. 지금 래미안 원페라클 아파트 이거 <clears throat> 보십시오. 지금 매매, 매물 지금 아홉 개밖에 없습니다. 실입주 되는 물건은 오는데 와, 딱 무슨 뭐 이리 비싸노? 뭐 육십억 이래 버리나. 자, 우리 일단 기본 평형, 국민 평형만 보도록 할게요. 이거 물건이 없네. 국민 평형 백십삼만 한번 보시다. 와, 이 뭐 소형 평수는 물론 이거 왜 뭘로 이거 뭐 나온 게 없노 이거. 이거 전매 제한 걸려있는 단지인가? 토지관리지구란 강남이니까 토지관리지구에서 전매 제한에 걸려있는 물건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 매매된 게 보이네요. 백십삼 비, 백십삼 에이는 아예 없고 백십삼 비가 예, 지금 삼십억 이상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이거 국민평형입니다. 삼십오억, 삼십사억이에요. 구월달, 시월달 그랬더니 이게 정상입니다. 이십육억 이거 정상적인 거래 아닙니다. 개인 간의 거래일 겁니다. 지금 삼십오억입니다. 실거래 가격이요. 삼십오억. 완전 신축이거든요, 이거. 이천이십오 년도 작년 연말에 이제 지금 입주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삼십오억입니다. 삼십오억. 여기가 이렇게 삼십오억씩 해버리니까 이 이제 빌라 가진 주인들도 예, 재개발하려고 안 하겠냐고 해. 빌라 들고 있는 것보다 삼십오억인데 만들어 놓으니까요, 자산 가치가 확 올라가거든요. 지금 여기 디에이치 방배는 아직 매물 자체가 뭐 아직 뭐 전혀 방향, 방향, 방향을 살필 수가 없네요. 방배 롯데캐슬 아르떼 요거는 지어진 지 좀 오래됐어요. 이게 지금 삼십오억이면 삼십오억, 삼십오억. 최근에 백십 타입이 십삼억 이상인가? 아니, 이십, 삼십억 이상으로 낙찰이 된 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백십에도요 삼십삼억, 삼십오억이잖아요. 호가 나와 있는 게. 실거래된 거 백십 그냥 타입으로 이십칠억 구천, 이십팔억 돈까지 지금 올라가 있고, 이것도 유월달이죠. 유월달. 그 이후로는 거래가 없어요. 지금 삼십삼억씩 지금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경매도 이거 삼십이, 삼억에 대해 낙찰된 걸로 기억하거든요. 여기 사실 그 그렇게 좋은 동도 아니었어요. 백일 동 요 뒤쪽 라인이라서 베란다가 이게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길 쪽으로 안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베란다 나 있어 가지고 사실 그렇게 좋은 라인의 물건도 아니었다고 해. 근데 이게 경매에서 실입주 안 해도 되는 이점이라서 있어서 그런지 삼십이, 삼억인가 그래 낙찰이 됐다니까요. 나도 낙찰된 금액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주변이 이렇게 재개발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확 변화되는 걸 보니까 이 항공뷰를 해가지고 한번 더 보시다. 그렇게 해서 변화된 걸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 빌라 가진 사람들이 지금 이 내방역에서 지금 경매 나와 있는 물건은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가 지금 옛날 이거 로드비가 옛날 거라서 그게 안 된 거거든요. 지금 여기가 아까 래미안 뭐 이름 어려운 거 거기가 재, 재개발된 지역 내에 지금 아파트 지금 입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 롯데캐슬 아르떼고요. 여기 이제 아까 그 방배 그 여기도 재개발해 가지고 아파트 지어 올린 게 지금 삼십오억, 삼십오억, 삼십오억씩 이렇게 막 합니다. 그러니까 방배 본동에 슬슬 재개발에 대한 바람이 불고 동의서를 징구를 하고 있다니까요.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고 이 물건을 바라보게 되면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달라져요. 자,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이고요. 서초동에 있습니다. 서초동 법무부 해성에서 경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이고, 이러한 빌라들도 실수요 내집 마련 개념이지만 이러한 재개발 지역에 대한 부분까지도 좀 더 미래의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훨씬 더 확신을 가지고 경매 입찰을 할 수가 있고 재테크를 준비할 수가 있겠죠. 그죠? 수임받은 분들한테 이제 현장조사, 권리분석하고 입찰 명도까지 완료 처리하는 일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재개발 예정 지역 내에 있는 물건이 있죠. 구역 지정되고 조합 설립 인가되고 사업 인가 나고 단계 단계마다 가격대가 팍팍팍팍 올라갑니다. 그런 지역의 빌라들, 예. 재개발 지역에 대한 빌라 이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그러려 그러면 많은 경험을 가지고 거래를 해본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래저래 재다 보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대에 내가 원하는 지역 내 입지에 물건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과감하게 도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다른 한 물건에는 지금 세 분은 이미 내가 세팅을 시켜 놨고요. 나머지 부분들 조금 더 해줄 수 있는 아주 저렴하게 정말 취득할 수 있는 물건을 제가 지금 하나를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지금 세, 기존의 손님들 다 지금 세 분은 제가 해놨고요. 한 두세 번 정도가 더 하는데 뭐 시세 칠억짜리를 시세 칠억짜리를 오억 이하로 살 수 있습니다. 그걸, 그걸 제가 지금 작업을 솔직히 다 지금 마무리를 하고 지금 다음, 다음 주, 다음 주까지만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물건들도 얼마든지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 신축 빌라입니다. 신축입니다. 신축. 지역하고 이런 건 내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이야기하면 또 막 난리 납니다. 작업 안 된다 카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수임 되신 분들한테는 여러가 여러분들 제가 돈 벌어주는 일입니다. 제 수임 됐던 손님들한테요, 좋은 물건 잘해줘가지고 가격 오르고 그래 하면은 이게 엄청나게 보람 있는 일입니다. 이 제가 하는 일이요.
정직하고 정확하게 손님들한테 내용을 객관적인 정확한 사실을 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손님들도 확신을 가지는 거거든요. 그냥 안전하게, 항상 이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안전하게요. 제일 큰 재산 아닙니까? 부동산이라는 게요. 내 전재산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저는 제 마음에 조금이라도 확신이 들지 않으면 저는 손님한테 물건 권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좋은 물건들 수임됐던 분한테 물건 추천해서 경매, 공매 물건, 그리고 뭐 재개발 지역 내에 있는 물건들 제가 다 검토해서 안내 드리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준비가 어느 정도 되셨다 그러시면 뭐 기다렸다가 아이고 그때가 좋았네 하지 마, 후회하지 마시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때 상반기 때 했던 분들요, 지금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다 올라가 다 버렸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육 년도 아마 주택 공급이 없기 때문에 서울이나 경기도 권역에서도 메인 지역, 입지 좋은 지역의 아파트는요 더 떨어질 리는 없을 겁니다. 저는 뭐 그렇다라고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자, 아무쪼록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정말 돈 버시고 싶고 내가 종잣돈 힘들게 모은 돈, 그 돈 그거 굴려 굴려 갈 수 있도록요. 아파트 이십억짜리 삼십억짜리 갈 수 있으려 그러면 대출도 안 되니까 돈을 굴려서 가지고 눈덩이를 키워야 된다니까요. 눈덩이를 키워가지고 그 종잣돈으로 원하는 마지막 목적지를 가야 됩니다. 그렇게 굴려 굴려서 조그만한 주먹만한 눈덩이가요, 굴려 굴려 가지고 눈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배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자, 관심 있게 잘 보시고요. 도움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